방광암 전이. 방광암은 방광 내부에서 시작되는 암 종류 중 하나입니다. 전이란 암이 원래 위치에서 다른 부위로 확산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방광암 전이 초기에는 방광 조직에서 시작된 암세포들이 주변 조직이나 다른 장기로 퍼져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원인은 다양한 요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전이는 초기에 암세포들이 방광벽의 근처 조직인 근육층이나 점막층을 침범하고 혈관이나 림프관을 통해 다른 부위로 이동함으로써 발생합니다. 암세포들은 혈류나 림프류를 통해 몸의 다른 부위로 이동하여 원격 전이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방광암의 증상은 일반적으로 초기에는 무증상이거나 방광 내부의 조그마한 혹 또는 종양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나 전이가 진행되면서 주변 조직이나 장기에 암이 퍼지면서 다른 부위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복부나 골반의 통증, 복부 팽만감, 복통, 골절, 무력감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방광암 치료는 전이가 발생한 위치와 암의 확산 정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종양의 크기와 위치, 주변 조직의 침범 정도, 원격 전이 여부 등을 고려하여 수술, 방사선 치료, 항암제 치료, 면역요법 등의 다양한 치료 방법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방광암 전이 확산이 제한적인 경우에는 수술을 통해 종양을 제거하는 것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종양의 크기가 크거나 원격 전이가 있는 경우에는 치료의 목적이 완치보다는 증상의 완화와 생존 기간의 연장에 주로 초점이 맞추어지게 됩니다. 방광암 회복을 위해서는 흡연, 약물 남용, 고지방 식이, 비만 등의 생활 습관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방광암에 대한 영양적인 지원은 환자의 일반적인 건강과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치료 과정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아래에서는 방광암에 좋은 음식과 영양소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비타민씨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렌지, 자몽, 파인애플, 파슬리, 브로콜리 등이 풍부한 비타민씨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소화 과정을 돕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곡물, 채소, 과일, 견과류 등이 풍부한 식이섬유를 공급합니다. 연어, 참치, 아몬드, 호두 등의 풍부한 오메가 삼 지방산은 염증을 감소시키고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적절한 수분 섭취는 체액 균형을 유지하고 방광암 전이 회복을 돕는 데 중요합니다. 하루에 최소 팔에서 열 잔의 물을 마시는 것이 권장됩니다.
버섯의 베타글루칸은 방광암에 대한 잠재적인 항암 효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성분은 버섯의 세포벽에서 발견되는 다당류로 면역 시스템을 활성화시켜 암세포와 싸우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베타글루칸은 면역세포의 활동을 증가시키고 면역 반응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암세포와 싸울 수 있는 면역 체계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베타글루칸의 항염증 효과는 방광암 예방과 치료에 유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리해본 방광암 전이 및 방광암에 좋은 음식 숙지하여 관리하도록 합시다.